당신과 세계의 현재와 미래를 보는 창, 워킹바이블 TV. 두 번째 영상입니다. 노아의 야벳에 대한 예언, 노아의 사견인가 하나님의 예언인가, 신대륙 발견과 야벳과 어떤 관계일까요?
영상의 연결을 위해서 간단히 정리하고자 합니다. 당시 중국의 정화는 콜럼버스보다 87년 먼저 대규모로 7차 대항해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신대륙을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당시의 지중해의 중심국가 오스만 투르크도 신대륙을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이 두 나라의 특징은 아시아 국가이며 셈의 후예입니다. 그런데 엔히크 왕자로부터 수많은 대항해를 시작한 사람이나 국가는 모두 다 유럽인이며 유럽 국가입니다. 그리고 이들 모두 야벳의 후예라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성경에 혹시 유럽인에 대한 예언은 없을까요? 아시아인은 좋은 여건에도 불구하고 대항해 국가에 포함되지 않는 것은 우연일까요? 특별히 아프리카인이나 아프리카 국가가 한 명도 없는 것은 우연일까요? 이 모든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3대 인종의 조상은 누구이며 성경의 예언과 어떻게 관계 있는지를 같이 살펴보고자 합니다. 노아 하면 떠오르는 것이 노아의 방주입니다. 믿음의 승리자들을 기록한 히브리서 11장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노아는 아직 보이지 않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 경외함으로 방주를 준비하여 그 집을 구원하였으니 이로 말미암아 세상을 정죄하고 믿음을 따르는 의의 상속자가 되었느니라. 노아는 방주를 예비함으로 심판을 이기고 새로운 시대의 의의 상속자가 되었습니다. 아래 그림은 바티칸 시스티나 성당의 천장화로서 미칼란젤로가 천지 창조를 그렸습니다. 그 가운데 술 취한 노아와 세 아들을 그렸다고 하는 것은 매우 이 사건이 중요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방주를 예비했고 홍수 심판을 이긴 그 이후 승리한 노아와 가족들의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노아가 농사하여 포도나무를 심었습니다. 소출이 많았고 포도주를 담갔습니다. 그는 포도주에 취하여 장막에서 벌거벗었습니다. 함이 아버지의 벌거벗은 몸을 목격하게 됩니다. 홍수 심판 후 쇼킹 뉴스였습니다. 이것을 형제들에게 알렸습니다. 셈과 야벳은 옷을 가져다가 어깨에 메고 뒷걸음쳐 들어가서 그들의 아버지 하체를 덮었으며 그들이 얼굴을 돌이키고 그들의 아버지 하체를 보지 아니하였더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바로 이 덮었다라고 하는 단어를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속죄란 히브리어 키퍼로 덮다, 가리우다의 의미입니다. 유월절 어린 양의 피를 문 인방과 문설주에 바른 것도 바로 속죄의 의미죠. 바로 셈과 야벳이 이러한 일을 했다고 하는 사실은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덮는 것과 같은 행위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노아의 예언에는 축복과 저주가 있습니다. 노아가 술이 깨어 그 모든 일을 다 알게 되었습니다. 가나안은 저주를 받아 그 형제들의 종의 종이 되기를 원하노라. 셈에게는 셈의 하나님의 여호와를 찬송하라. 하나님이 야벳을 창대하게 하사 셈의 장막에 거하게 하시고 가나안은 그의 종이 되게 하시길 원하노라. 우리들의 의문이 있습니다. 노아가 잘못했는데 아들들을 축복하고 저주할 수가 있는가? 이것은 잘못된 일이 아닌가? 제가 여러분에게 묻겠습니다. 이러한 생각은 성경의 생각일까요? 광수의 생각일까요? 이것은 광수의 생각입니다. 우리의 생각이 광수의 생각과 같고 성경의 생각과 때때로 다르다는 것입니다. 당시의 노아는 어떤 위치였습니까? 노아는 한 가정의 머리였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온 인류의 지도자요, 선지자요, 제사장이었습니다. 열조라는 말이 있는데 족장과 동일한 단어입니다. 왕이 세워지기 이전에 하나님의 권위를 대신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권위와 다스림은 누구를 통해서 나타나는가? 방주를 예비한 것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도 바로 노아를 통해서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함은 하나님이 세우신 권위자를 대하는 것을 통해 나타납니다. 다윗의 실례를 통하여 살펴보고자 합니다. 사울은 무고하게 다윗을 죽이려 했고 수하들이 사울을 죽일 천재 일우의 기회를 하나님께서 주셨다고 할 때 다윗은 무엇이라고 했는가를 주목하십시오. 죽이지 말라. 누구든지 손을 들어 하나님의 기름 부으신 자를 치면 죄가 없겠느냐. 사울이 무고하게 다윗을 죽이려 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이기 때문에 자신이 죽이지 않고 하나님의 손에 맡긴 것, 하나님의 권위를 존중하는 마음을 하나님은 귀히 여기셨던 것입니다. 여기 한 가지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 한 일과 노아가 술 취해 장막에서 벌거벗은 것, 이 두 가지 사건은 비슷한 사건일까요? 아니면 어느 사건이 더 중한 일일까요? 밑에 픽사베이에서 두 그림을 인용해 왔습니다. 사람을 죽이려고 한 것과 술 취한 것과 여러분이 생각하게 될 때 어느 사건이 더 크고 중대한 일일까요? 두말할 필요가 없을 것입니다.
노아가 술 취해 벌거벗은 것은 어떤 의미인지 깊이 묵상하고 상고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것을 선택할 것입니까? 범죄로서 1년 징역형이다. 경범죄로서 2일 구류형에 처해야 된다. 실수이다. 베드로전서 1장 13절은 너희는 마음의 허리를 동이고 근신하여 라고 말씀합니다. 허리를 동여야 된다는 것은 느슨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노아는 승리한 후에 포도주에 취했고 느슨해짐으로 인하여 벌거벗었습니다. 이것은 죄라기보다는 실수입니다. 특별히 성경의 축복의 사례를 살펴볼 필요가 있지요. 야곱의 축복이 창세기 49장에 나옵니다. 이것은 개인의 의견일까요? 아니면 하나님을 대신한 축복일까요? 레에 대한 축복을 살펴봅시다. 그는 분노대로 사람을 죽였고 이스라엘 중에서 흩어지리라고 말합니다. 사실 흩어짐은 축복이 아닙니다. 그런데 신명기 33장에서 모세의 축복으로 말미암아 장자권 가운데 제사장의 직분이 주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것은 그대로 성취되었습니다. 유다에 대한 축복입니다. 네 형제의 찬송이 될지라. 유다는 사자 새끼로다. 규와 통치자의 지팡이가 떠나지 않을 것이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유다 지파의 사자로 오셨습니다. 장자권 가운데 왕의 직분이 유다에게 주어졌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대로 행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노아나 야곱의 축복과 저주는 족장, 즉 하나님이 세우신 인류의 지도자요 선지자로서 축복과 저주를 한 것입니다. 그 예언을 주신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반드시 성취케 하십니다. 노아를 통한 세 아들에 대한 축복과 저주의 내용을 살피겠습니다. 먼저는 셈입니다. 황인종으로서 아시아인의 조상입니다. 셈의 하나님을 찬송하리라고 했습니다. 첫째, 하나님을 섬기는 축복이 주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셈의 하나님으로 불립니다. 셈의 장막에 거하라고 말합니다. 즉 성전과 율법이 셈의 자손들에게 수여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참성전이신 그리스도께서 셈의 후손으로 오셨습니다. 셈의 축복은 하늘의 복이며 영적인 복입니다. 야벳은 백인종으로서 유럽인의 조상입니다. 그는 창대케 되는 복을 받았습니다. 땅의 복과 기술 문명과 땅을 정복하는 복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셈의 장막에 거해야 했습니다. 왜냐하면 창대케 되는 복을 받았을지라도 셈의 장막에 거해야 참된 안식과 평안을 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야벳의 축복은 땅의 복이며 물질의 복입니다.
셋째 함은 흑인종으로서 아프리카인의 조상입니다. 그는 종이 될 것을 예언되었습니다. 셈의 종이 되고 야벳의 종이 된다는 것입니다. 노아의 세 아들에 대한 축복과 저주가 언제 어떻게 성취되었는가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여자의 후손으로 오실 그리스도의 예언은 창세기 3장 15절에 예언되어 있습니다. 바로 마리아를 통해 예수 그리스도께서 탄생하심으로 성취되었는데 약 4,000년 후에 성취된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주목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더딘 것 같지만 반드시 그 정한 때에 성취된다는 사실이지요. 셈에 대한 축복은 언제 성취되었을까요? 노아의 축복이 있은 후 약 400년 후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부르셨습니다. 아브라함은 셈의 후손입니다. 그리고 1600년 후에 십계명과 율법과 성막과 성전이 유대인들에게 주어졌습니다. 바로 유대인은 아브라함의 후손으로서 셈의 후예입니다. 3000년에는 예수님도 아브라함의 자손 셈의 후손으로 오셨습니다. 그리고 3070년 그 신약시대 구약과 신약의 기자들 누가를 제외한 모든 사람들이 셈 유대인이라는 것은 그들이 영적인 복을 받았다는 증거입니다. 야벳은 백인종으로서 유럽인의 조상입니다. 대항해시대 이후 신대륙 발견 이후 창대케 되는 땅의 복을 받았습니다. 항해술이라는 것은 조선술과 함께 항해술, 과학, 천문, 열린 사고가 필요한 땅의 기술 문명의 총체입니다. 따라서 또 1차 산업혁명과 3차 산업혁명의 모든 중심지가 야벳의 후예에게 주어졌다는 것은 우연한 일이 아닙니다. 이것 또한 약 4,000년 만에 성취되었습니다. 함, 흑인종, 아프리카인은 그 연한이 야벳과 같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다 성취되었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야벳에게 주어진 창대케 되는 복이 무엇인지를 잠시 살펴보고자 합니다. NIV 성경에서는 창대케 되다라는 것을 extend the territory, 즉 영토를 확장시킬 것이라고 번역했습니다. 킹 제임스 버전은 enlarge, 확장시킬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두 버전의 특징을 살펴볼 필요가 있지요. 킹 제임스 버전은 성경 원문을 문자 그대로 번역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고, NIV 성경에서는 그것을 이해하기 쉽게 약간의 의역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영토라는 말이 NIV 성경에서 포함이 됐는데 사실 크게 여기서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확장시킨다는 것은 물질적인 것으로서 반드시 영토를 포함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이것이 언제 성취된 적이 있는가? 항상 이것을 우리가 주목해야 합니다. 이전에 성취된 적이 없었습니다. 바로 1492년 신대륙의 발견으로 야벳의 후예들이 대항해를 하고 그리고 신대륙을 발견함으로 성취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창대케 됨, enlarge의 두 가지 방면이 있습니다. 기본적 하드웨어는 땅, 영토입니다. 1차 산업시대에 가장 중요한 것이 땅이요 영토였습니다. 또 2차, 3차, 4차 산업시대가 올지라도 여전히 땅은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식량과 지하자원과 수많은 것들이 바로 땅에서 나오기 때문입니다. 신대륙이 사람들에게 숨겨져 있다가 대항해 시대와 신대륙을 발견한 모든 것이 유럽인들, 야벳의 자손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노아를 통해 축복하신 언약을 성취하신 것입니다. 둘째는 소프트웨어의 필요입니다. 테크놀로지입니다. 대항해를 하기 위해서 선박의 건조 기술과 항해술과 제반 모든 기술의 집약체가 필요했습니다. 그 이후 1차 산업혁명, 영국의 풀턴의 증기선과 함께 방직공장의 대혁명도 바로 야벳의 후에 유럽에서 이루어졌다는 것은 우연한 일이 아닙니다. 야벳에 대한 축복은 신대륙 발견으로 성취가 시작된 것입니다. 유익한 영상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합니다. 여러분의 격려와 기도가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